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경매식 갭 투자라는 어, 투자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구월 칠일 날 부동산 공급 대책과 대출 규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무주택자 말고는 이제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좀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하지 않는 투자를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분석을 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낙찰되는 금액만 있으면 보증금 인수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물건이었어요. 그럼 이 물건이 지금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권리 분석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매 투자하실 때 권리 분석이 쉽다고 생각하지만 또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물건이었어요. 그리고 신축 오 년 차 된 아파트였어요. 로얄층 이십사 층이었죠. 감정가는 구억대인데 이억대까지 떨어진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억 삼천만 원대 진행을 하고 있었고, 이 밑으로 보면 임차인 현황상 강땡땡님은 오억 팔천만 원에 대한 보증금을 모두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 확정 배당을 봐야 되는데 지금 화면 보시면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런데 금액대가 많이 떨어졌다는 건 역시나 이 밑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취하서 제출함이라고 나왔습니다. 배당 요구 취하서를 제출했다는 건 배당 요구를 안 했다는 거고요. 이 강땡땡님은 이 집에 더 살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억 팔천만 원은 그대로 낙찰자인 우리가 인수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곧 뭐냐면 우리는 낙찰되는 금액 이억대에 낙찰받으면 낙찰된 금액만 가지고 있으면 이 물건을 그냥 투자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낙찰이 됐죠. 이억 오천만 원대 낙찰이 됐습니다. 이 낙찰자는 얼마에 매수라는 셈이 돼버리냐면 지금 현재 이억 오천칠백칠십육만 오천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럼 플러스 오억 팔천만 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팔억 삼천만 원대 낙찰을 받은 셈이 되고요. 취득세라든지 여러가지 부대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 비용이 대략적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 될까요? 삼천만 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 여유있게 삼천만 원 잡을게요. 그러면 취득세까지 모두 포함해서 팔억 육, 칠천만 원의 낙찰을 받은 셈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호가가 구억 오천까지도 나와 있는 물건이었어요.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남향의 이십사 층의 로얄층입니다. 그러면 구억 오천만 원까지는 충분히 매도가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러면 이 낙찰자는 대출을 받지 않고 내가 일 주택이라도 이 주택으로 매수할 때 현금 이억대만 갖고 있었으면 이 물건은 낙찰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건은 우리가 조사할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미납관리비 여부 조사해야겠죠. 미납관리비 조사하고 입찰하면 되는 물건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거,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 이 세금들을 조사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딱 한 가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배당 요구를 했을 때는 이런 세금들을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금들을 조사하시고 법정 기일이라고 해서 세금이 부과된 시점이 이 확정일자보다 빠른지 느린지를 보셔야 돼요. 빠르다고 한다면 낙찰된 금액에서 세금이 먼저 빠져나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인수사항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셈이 돼버린 물건이었어요. 왜? 배당 요구 취하서를 제출했잖아요. 그럼 이 물건은 세금 문제를 조사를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국세, 지방세, 조세 채권 조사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이 물건은 오억 팔천을 전액 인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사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왜? 낙찰받은 낙찰자한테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낙찰자는요, 미배당 보증금을 인수하는 거지 다 받아가지 않은 세금을 인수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본적인 권리 분석을 좀 헷갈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을 제대로 입찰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벌써 매매 차익만 일억 정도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버린 셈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억 오천칠백만 원대 낙찰받으신 이 낙찰자는 단기 매도로 일억 정도의 차익을 바로 벌 수 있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대출을 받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물건 검색하시다가 이러한 좋은 물건을 딱 찾았을 때 여러분들만 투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투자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물건은 다섯 명밖에 입찰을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꼭 이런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투자는 누구한테 맡기는 게 아닙니다. 오롯이 내 돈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내 돈을 가지고 제대로 투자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최근에 올려드린 이 경매시 갭투자 물건은요, 일억 정도 저렴하게 낙찰이 됐고요. 지금 서울에 있는 신축 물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이 물건은 노원구기 때문에 바로 규제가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규제라는 건 뭐냐? 조정지역으로 묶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최대한 늦게 잔금을 치르는 거죠. 그럼 언제죠? 십일월입니다. 그런 다음에 올해가 아닌 내년에 매도한다면 매각 차익을 크게 갖고 올 수 있잖아요. 이런 물건들은 일억 이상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왜? 지금 현재 시세만 구억 오천이고요. 앞으로 시세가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억에서 이억 정도는 차익을 볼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아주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물건 검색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물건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경매훈련소 영상에 올라오는 물건들 같은 경우는 기회가 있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괜찮은 물건들은 투자까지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현장 조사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아무튼 앞으로도 경매 투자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고요. 물건 검색 열심히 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규제가 앞으로 있겠지만 그 안에서 또 투자자로서 여러분들이 우뚝 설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할 테니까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